안녕하세요. 2020년 9월 13일 밤 10시를 넘어서고 있습니다. 또 좀 큰 그림이 그려지는, 내일 당장 이 주식이 오른다 내린다가 아니라 그래도 좀 큰 그림이 그려지는 종목도 3개를 한번 영상 기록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. 일단 한국전자인증인데요. 이 한국전자인증은 몇 년도예요? 요때 2015년도에 아주 한 폭발적인 좀 거래랑 상승률이 있었고, 일단 그 상승률이 이렇게 거래량 없이 1년, 2년, 3년, 4년 동안 거래를 이렇게 죽이고 있다가 올해 조금 거래를 지난해보다 거의 2배 이상의 거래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추세선은 돌파하고 있고, 이제 두 번째 연봉 추세선 돌파를 위해서 좀 상승하려고 폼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대략 한 15,000-1600원 정도가 되는데요. 연봉으로 보면 요 핑크색 선이 있잖아요. 요 핑크색 선, 핑크색, 핑크색, 핑크색 선을 보면 그 핑크색 선 가격이 7,030원 정도가 돼요. 지금으로부터 한 300원이 좀 안 되는데요. 그래서 7,030원을 좀 기준 가격으로 삼고 7,030원 위로 올라가면 아, 이제 좀 가려는 건가? 7,030원을 아직 못 뚫으면 아직은 좀 에너지를 모으고 있구나, 이렇게 좀 판단을 저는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어보면 일단은 첫 번째는 한 10,000원 정도를 향해서 일단 첫 시동을 한번 걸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한 13,000, 4,000원을 향해서 이제 조금씩 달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월봉으로 보면 제가 미리 좀 표시를 해놨었는데, 어둠의 구간을 지나 이제 막 밝은 구간으로 빼꼼히 주가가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, 요때 최대 거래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이 종목의 특징은 뭔가 한 번 어떤 달에 큰 거래가 실리면 몇 달을 이렇게 쉬어버리는 그런 특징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근데 그 주기가 이제는 요때에서 이제 한 파동이 끝나고 어둠의 구간을 지나 이제 새로운 또 다른 그림을 그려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고, 이제 요때를 최대 거래로 본다면 종가가 7,360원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뚝 올라가면 말 그대로 한 10,000원 정도는 한번 톡 찍고 내려올 때 내려오더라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월봉 추세가 지금 이렇게 한 번, 두 번, 세 번을 맞고 나왔으니까 만약에 말 그대로 만약에 여기를 10,000원으로 딱 뚫게 되면 그때는 이제 파동의 시작이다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월봉상 요 추세를 딱 뚫으면은 10,000원을 뚫으면은 거기는 추세의 끝이 아니라 추세의 시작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그런 위치입니다. 그리고 이틀에 걸쳐서 뭔가 금융투자 쪽에서 단기 자금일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들어온 것이 좀 보이고, 이제 적자를 넘어서서 좀 흑자로 돌아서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주식입니다. 그리고 일봉을 좀 보면 좀 눈에 띄는 것이 뭐냐면, 일봉상 여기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정도의 거래가 조금 있었는데요. 이렇게 추세를 좀 이렇게 그어보면 이렇게 한 번, 두 번, 이제 세 번, 이제 세 번을 이렇게 예쁘게 뚫어놨어요. 그렇다면 다음 주에는 이제 한번 그게 갑자기 한번 솟구치고 끝날 수도 있겠지만, 이제 한번 파동을 한번 축 주는, 그게 지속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조만간 뭔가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다 싶어서 한번 관찰을 해 보려고 합니다. 저도 아직 매수를 안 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, 매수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관심을 좀 갖고, 아, 요런 위치에서는 오르더라, 요런 위치에서는 좀 내리는구나, 이런 거를 좀 관찰을 해 보려고 합니다. 두 번째는 케이사인이라는 종목인데요. 케이사인의 종목은 연봉상으로 보면 얘도 이제 핑크색 돌파가 별로 남지 않았습니다. 그 핑크색이 한 1,800원 정도가 돼요. 지금으로 한 200원 정도를 더 올라가야 될 텐데, 이제 1,800원을 기준으로 삼고 1,800원 이상으로 가면 아, 그래도 한 파동 더 가겠다. 1,800원 아래로 있으면은 아, 뭔가 에너지를 좀 더 모으고 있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추세를 한번 그어보면 월봉의 추세를 뚫었어요. 월봉의 추세를 뚫었다는 것은 이제 에너지를 다 모았으니 요 최대 거래의 종가 1715원만 뚫으면 이제 가볍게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면 1700원에서 1800원대 그 사이의 매물을 다 소화를 한다면 좀 가볍게 내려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, 요 기타 법인이 뭐 지난주에 들어왔다가 뭐 바로 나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좀 눈에 띄는 수급이 투신과 기타 법인에서 좀 보이고, 특히나 이 일봉에서 보면 이렇게 한 번, 두 번에 이렇게 피뢰침을 좀 보였다라는 것은 이제 위에 매물을 거의 흡수를 했고, 이제 뭔가 뉴스만 톡 나와준다면, 뭐 그 뉴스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나와준다면 뭐 갑자기 막 뭐 상한가를 간다는 게 아니라 그래도 뭐 한 뭐 10%에서 한 15%짜리 이렇게 좀 파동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고, 일봉상 이렇게 쌍바닥을 잘 만들어 놨으니 이제 에너지의 응축이 다 되었다, 뭐 이렇게 판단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월봉상 세 번의 이 웅덩이가 있었다라는 것은 한 번, 두 번, 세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 있다라는 건 이제는 좀 올라가려고 폼을 잡는 게 아닌가, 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. 그렇게 된다라는 게 아니라. 그리고 뭐 부실주가 아니기 때문에, 전혀 부실주가 아니기 때문에 한번 좀 기다려보고 좀 기회를 주면 뭐 매수를 하고, 뭐 그냥 오르면은 오르는구나 구경하고, 내리면은 아유 안 사길 잘했다, 뭐 이런 식으로 좀 위로를 하면서 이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는 서플러스 글로벌이라는 종목인데요. 연봉을 봤더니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요때 상장제 최대 거래의 종가가 3,745원이에요. 3,745원인데 이제 막 뚫으려고 한번 3,800원대를 넘어서면서 조금씩 이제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상장 때 가격을 막 준 다음에 2년을 좀 쉬었잖아요. 2년을 쉬었으니까 그 지난해 거래보다 지금 거의 한 3배 정도 더 나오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시장의 관심을 조금씩 끌고 있구나, 이렇게 판단을 해도 될 것 같고, 특히나 월봉에서 보면 아직은 요 빨간선 한 3,630원을 못 들었어요. 근데 얘가 만약에 요 최대 저항선인 3630원을 혹시나 뚫는다면 이제는 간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뭐 뚫었다가 다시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, 그리고 최대 거래 종가가 3605원이에요. 3605원. 지금이랑 거의 뭐 100원도 안 남았죠. 그러니까 다시 한번 3605원과 3600 한 30원? 3630원을 이제 뚫으면 지금으로부터 한 100원 남았으니까, 이게 뚫으면은 한번 용기를 갖고 한번 혹시 현금이 생기면 뭐 따라잡아 볼까 뭐 이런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거의 다 올라왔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주봉을 봤더니 60주선을 요때 한번 뚫고 옆으로 이렇게 기고 있거든요. 그리고 주봉으로 보면 와, 이 어마어마한 어둠을 터널을 지나서 이제 밝은 구간으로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제 밝은 구간으로 나왔으니까, 그리고 이제 거의 매물대를 다 흡수했다 생각이 들고, 좀 한 파동은 이렇게 한 4,400, 500원까지 좀 한 파동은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특히나 요 사모펀드 쪽이랑 뭐 연기금도 그렇고 뭔가 눈에 띄는 수급이 기존에 없던 거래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씩 이제 관심을 <laughs> 가져보려고 합니다. 뭐 이렇게 하다가 또 갑자기 지금 되게 좋아 보이는데 딱 매수하면 또 이렇게 또 제가 매수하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한번 쫙 눈치를 <laughs> 살피다가 뭐 기회를 주면 매수하고 아님 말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얘는 어디만 좀 뚫는다면 뭐 전고점 여기 지난 고가가 딱 3630원이네요. 그걸 딱 뚫게 되면 일단은 한 4,000원은 한번 바라보고 조금만 더 욕심을 내면 또 한 4,500, 600원까지 한번 가는지 안 가는지 한번 관찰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뭐 저평가 주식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부실주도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갖고 요 위에 있는 세 종목과 더불어서 월요일장에 요 세 종목도 한번 같이 좀 관심을 갖고 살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종목들도 제가 좀 다음 주에 좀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이니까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여러분도 관찰 한번 해보세요. 공부용으로 막 이거 매수해가지고 또 어떤 계좌 갖지 말라고요. 이런 계좌 여러분 <laughs> 이런 계좌 갖지 마시라고 제가 늘 염려를 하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어쨌든 감사합니다. 이상 아직은 행복하지도 않고 자본도 없는 행복 자본가였습니다. 행복한 자본가가 됩시다. 감사합니다.